세 살 아들이 간질 환자인 엄마를 구한 사연. 미국 미시간주에서 세 살 아들 코디가 엄마인 우주씨를 구해 화제가 되었습니다. 지난 구 일 집에서 요리를 하던 우주씨는 최근 간질 판정을 받은 것 때문인지 컨디션이 좋지 않아 어지러움을 느끼고 소파에 쉬었고 곧 정신을 잃었습니다. 그때 집에 있던 아들 코디는 엄마가 의식이 없음을 알게 되었고 코디는 생각했습니다. 엄마를 도와줄 사람에게 전화를 해야 한다고요. 그러나 우주씨의 핸드폰엔 잠금이 걸려 있었죠. 그리고 코디는 또 생각했습니다. 엄마인 우주씨는 평소에 얼굴 인식으로 핸드폰 잠금을 해제한다는 것을 말이죠. 코디는 우주씨의 얼굴에 스마트폰을 비췄고 곧 잠금이 해제되었습니다. 영리한 코디는 우주씨의 이웃이자 친구인 카야씨에게 페이스타임을 걸었고 곧 코디는 카야씨에게 외쳤습니다.
카야, 엄마를 도와줘, 엄마를 도와줘.
전화를 받은 카야씨는 깜짝 놀라 우주씨의 집으로 향했고 상황을 파악하자마자 곧바로 소방당국에 신고하여 우주씨가 치료를 받을 수 있게 했죠. 다행히 우주씨는 아무런 이상 없이 무사히 건강을 회복했다고 합니다. 우주씨는 간질 판정을 받은 이후로 스무 차례 이상 간질 발작을 했고 코디는 이를 여러 번 목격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를 배웠던 것이죠. 지역에서는 세 살밖에 안 된 코디에게 엄마를 구한 작은 영웅이라며 칭송했고 이 사연을 들은 일부 사람들은 코디에게 올해 남은 기간 동안 무료로 아이스크림을 주겠다라며 감동을 준 영웅에게 보답했다고 합니다. 어머니가 의식을 잃자 침착하게 행동하여 이웃에게 도움을 청한 어린 아이의 사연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